Good morning. 여기는 양평의 갈산공원이라고 하는 곳이에요. 예, 오늘도 제가 아침에 출근했다가 <laughs> 차 몰고 무조건 나왔습니다. 예, 선 뭐 밖에 나와서 오늘 일 많이 했네요. 예, 여기가 어딘지 잘 몰라요. 무조건 나왔으니까. 여기 뭐 이렇게 뭐 카누 같은 것도 타고 뭐 보트도 타고 그러나 봐. 이런 데서요. 아유, 멋지다. 그래도 뭐 걷는 길이 굉장히 잘 돼 있는데요. 요즘 대한민국은 어디를 가더라도 이런 걷는 데가 있거든요. 예. 코로나가 준 큰 선물이에요. 예, 이제는 언택트 시대가 돼가지고 저 같은 사람은 노트북하고 핸드폰, 사실 노트북도 필요 없어. 핸드폰만 있으면 어디든지 다 가서 저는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laughs> 우리가 이제 유학생들 오리엔테이션을 코로나 전까지만 해도 서울역에 있는 대회의실에서 했거든요. 전국에 이제 유학 가는 아이들, 엄마 아빠 다 모여가지고 서울역에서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올해는요, 그것도 안 해요. 그럼 어떻게 하냐고, 줌으로 합니다. 줌으로. 그러니까 뭐 장소 구애받지 않고 줌으로 하게 되니까 캐나다에 현지에 계신 선생님들도 다 줌 미팅에 이렇게 참가해서 얼마나 좋아요, 그죠? 아, 세상이 그렇게 바뀌었어요. 제가 자전거를 좀 잘 타면 뭐 진짜 자전거 타고 그냥 이렇게 백팩 하나 메고 그리고 이런데 막 이렇게 하루 종일 돌아다녀도 될 것 같아. 좀 위험할래나? <laughs> 그래서 차를 타고 이렇게 왔다가 차를 이제 주차장에다 세워놓고 그리고 이렇게 기회 될 때마다 걷습니다. 요즘 뭐 워낙 예비 잘 돼 있으니까 주변에 맛집, 뭐 이제 점심시간 되면 대충 주변에 맛집, 그 다음에 주변에 가볼 만한 곳 이렇게 탁 치면 쫙 뭐 나오잖아요. 그럼 뭐 거기 조금 예쁘다 싶으면은 그냥 가는 겁니다. 오늘도 지금 그런 겁니다. <laughs> 내가 참 웃기게 살죠? 웃기게 살아도 살 수 있는 세상이 되었어요.
음악 소리도 나와. 아, 정말 예술이에요, 예술. 에? 여기 아주 멋있네. 야, 참. 저기 배가 쫙 지나. 와, 모터보드 봐라. 와, 오, 진짜 멋지네. 어? 그죠? 아, 그죠? 야, 아, 좋은 세상이야. 좋은 세상이야. 너무나 좋은 세상이야. 아, 이렇게 좋은 세상이 올 줄 누가 알았어요. 그죠? 아, 코로나라고 하는 충격이 새로운 사람들의 살아가는 방법을 또 하나 이렇게 깨우쳐 준 것 같아요. 아, 이제 코로나가 다 물러가도 절대 옛날같이 사는 방식은 안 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언택트 문화가 워낙 발전이 되다 보니까 뭐 꼭 그 자리에 있어야 되는 그런 직업이 아니면은, 그러니까 미국이 요즘 저 사람들이 다시 옛날 직장으로 안 돌아가려고 그런다고 그러잖아요. 코로나는 많이 해결이 됐는데도 그럴 것 같아. 그럴 것 같아. 저는 가보는 곳마다 다 처음 가보는 곳입니다. 이게 이제 갈산공원이래요. 갈산공원. 갈산공원이 대단한 곳이네요. 네, 이런 인조잔디 구장도 있고요. 농구장도 있습니다. 네, 아, 멋지다, 멋져. 그죠? 멋있죠? 아이들을 위한 공연장도 여기 있고요. 예쁜 조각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 아, 예쁘다. 네. 세상에나 이렇게 구석구석 예쁜 데가 많어. 아이들을 위한 이런 놀이터 시설도 되게 잘 돼 있어요. 오, 놀랍다. 아유, 그죠? 예. 이런 시설도 잘 돼 있고. 세상에, 양평이 이렇게 예쁜 곳이었구나. 그죠? 아, 세상에나. 예. 이런 아스팔트 길 말고 물소리 길, 그러니까 쭉 내려가면은 물소리를 들으면서 걸을 수 있는 길도 있는 모양이에요. 야, 참.
정말 어떻게 설명을 해야 돼? 여러분, 대한민국이 이렇게 예쁜 곳인 줄 예전부터 알고 계셨어요? 저는 사실 몰랐어요. 이번에 더 뼈저리게 많이 느꼈어요. 이렇게 길이 쭉 있습니다. 이렇게 강을 옆으로 끼고 쭉 걸어갈 수 있는 이런 길도 있고, 참 정말 너무나 좋아. 평일에 이렇게 가면은요, 사람들도 없고, 진짜 좋습니다. 진짜 좋아요. 나는 정말 혜택받은 사람 같아. 아니야, 나뿐만이 아니야. 이 언택트 시대, 코로나가 갖다 준 혁명적인 선물이죠. 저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가다가 까똑 하고 오면은요, 차 옆으로 세워놓고 한참 전화 통화하기도 하고, 또 카톡 하기도 하고, 중간에 커피숍에 들려서 또 한참 일하기도 하고, 그러다 또 걷고, 저 지금 그러고 있거든요. 할 일 다 하고 있습니다. 저 노는 거 아닙니다. 장소만 그냥 그 답답한 사무실 공간에서 지금 이렇게 밖으로 옮겼을 뿐이지, 지금 저 실제로 할 일을 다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좋은 세상이 우리에게 온 거냐고요. 코로나가 준 큰 선물이죠. <laughs> 그죠? 너무 좋아. 나는 오늘 또 여기서 또 어디로 갈지 나도 몰라. 그냥 발길 닿는 대로. <laughs> 진정한 자유 맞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이제 무슨 얘기를 하다가 가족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잖아요. 그죠? 정말 소중한 관계가 가족관계다. 다 알죠. 제가 그런 얘기를 하면서도 그 댓글 이렇게 읽다 보면은 참 마음 아픈 글들 많습니다. 선생님, 그거는 다 알긴 알겠는데요. 가족관계가 안 좋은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지 됩니까? 뭐 이런 글들. 근데 실제로 가족관계가 안 좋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더 심하게 얘기하면 가족관계가 좋은 사람보다 안 좋은 사람들이 더 많어, 우리나라는. 근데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뭐 한강의 기적이니 뭐니 하면서 우리가 한국동란, 6.25 전쟁 이후에 너무 이 산업화되고 열심히 달려오는 과정에서 오로지 치열한 경쟁만 남았기 때문에 사실 황금 만능주의, 돈이면은 모든 게 다 되는 것처럼 그렇게 열심히 달려온 결과이고, 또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예, 지금도 진행 중이어서 실제로 우리는 너무나 중요한 거를 잊고 살잖아요. 다 돈을 벌고 공부하고 그런 것도 행복하기 위함이고, 사실 그렇게 행복한 것도 궁극적으로 제일 중요한 거는 좋은 가족관계를 갖고 있는 게 가장 행복한데 중요한 건데도 불구하고 사실 그거를 간과하고 살았다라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뭐 그런 거, 과거는 과거대로 그렇다고 치고요. 가족관계가 이제 위로의 가족관계, 그러니까 나하고 부모하고 관계, 또 옆으로의 가족관계, 형제, 자매, 뭐 이런 관계가 있죠. 예, 형제 간의 관계가 있고, 밑으로의 관계는 이제 뭐 나하고 와이프, 그리고 나와 내 자식들의 관계, 이런 관계들, 여러 가지 그런 가족 관계가 있잖아요. 근데 뭐 지나간 관계는 다 그냥 잊어버렸다고 치더라도, 그러니까 지나간 관계라는 건 뭐예요? 나하고 뭐 부모와의 관계, 그 다음에 뭐 형제지간의 관계, 그건 뭐 안 좋은 거 어떻게, 뭐 지금 뭐 그거 좋게 만들 수 있나? 그거 쉽지 않을걸요? 그래서 뭐 부모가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유산 문제, 상속 문제 이런 걸로 법정 다툼하고 막 이런 관계까지 갔을 때 그 관계가 다시 회복은 힘들겠죠. 예, 그런가? 근데 그런데 의외로 많습니다. 예. 자, 지나간 관계는 다 잊어먹고, 그리고 이제 또 심지어 부부 사이도 안 좋았고 뭐 이혼할 수도 있고, 그거 있을 수 있죠. 그거 있을 수 있죠, 충분히. 근데 하여간 안 그러려고 노력은 해야 되겠지만, 그래도 뭐 지나간 과거는 묻지 말기로 하고, 정작 제일 중요한 거는 나와 나의 자식들 간의 관계인데요. 그거는 나와 내 자식과의 관계가 그다지 좋지 않다. 그건 전적으로 내 자신의 책임입니다. 그건 누구를 탓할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내리사랑이기 때문에 자식은 딱 부모한테 받은 것만큼의 아주 일부분만 돌려줍니다. 다시 얘기해서 부모가 자식에게 100을 베풀었다고 하면 자식은 아주 효자 효녀라면 아마 10쯤 돌려줄 겁니다. 10 돌려줘도 많이 돌려주는 거지. <laughs> 그죠? 내리사랑이기 때문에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하물며 부모가 자식에게 소홀히 한 그런 부모라면 자식에게 아무것도 기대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런데요, 사실 자식의 입장에서는 부모하고 사이가 안 좋은 거는 자식은 그래도 견딜 수 있습니다. 예. 물론 부모하고 사이가 좋은 게 당연히 바람직하지만 정 뭐 유사시에는 그거는 그래도 견딜 수 있다고요. 그리고 형제 간의 사이가 안 좋다? 그것도 견딜만 합니다. <laughs> 물론 안 그런 게 좋겠지만, 그러나 자식으로부터 버림받았을 때 그거는 여러분 자신 있어요? 난 자신 없어. 그건 나는 자신 없습니다. 예, 그거는 정말 비극이죠. 그건 진짜 비극입니다. 그럼 이런 비극을 경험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지 돼요? 잘해야죠. 자식한테 잘해야지 됩니다. 자식한테 잘해야 됩니다. 있을 때 잘해야 됩니다. 예, 예. 부모가 힘이 있을 때 <laughs> 자식한테 잘해야 되고, 부모가 경제력이 조금이라도 있을 때 자식한테 잘해야 되고, 예, 잘해야지 나중에 이제 역전되는 순간이 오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자식한테 보험 들어놓은 보험금의 10%만 보험을 타도 괜찮습니다. <laughs> 근데 이거 착각하지 말아야 되는 게, 특히 아빠들 많이 바쁘다라는 이유로, 그러니까 돈 벌어서 아이들 유학 보내주고, 돈 벌어서 아이들 뭐 과외 공부 학원비 대주고, 그러니까 나는 훌륭한 아빠다라고 착각하는 아빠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거 큰일 납니다. 그거 착각입니다. 다 착각입니다. 예. 그런 거에 대해서 자식들은 물론 고마워하긴 하죠, 나중에 크면은. 근데 그거 그렇게 우리 어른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자식들이 그 부분에서 그렇게 고마워하지 않습니다. 예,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예. 자식들은 뭐를 기억하냐면요, 시간을 함께 해준 부모를 기억합니다. 예, 시간을 함께 해준 부모를 기억합니다. 예. 그러니까 정말 그래서 농촌에서 옛날에 같이 이렇게 자식들이 부모들하고 같이 밭도 매고 논도 매고 그랬던 그렇게 산 사람들은 효자 효녀들이 많죠. 예. 근데 실제로 뭐 강남 뭐 이런 데서 열심히 학비 대주고 막 애는 애대로 막 학원만 다니고 성공하고 그런다고 해서 자식들이 부모, 저는 아니라고 봐요. 그거보다는 정말 많은 시간을 함께 해주고 같이 고민해주고 뭐 같이 싸우고 그래도 괜찮아요. 예. 뭐 그럴 수도 있지. 예. 그래도 아웅다웅 하면서도 미운 정 고운 정 많이 들면서 함께 그런 역사가 있어야만, 그런 가정사가 있어야만 나중에 자식들하고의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고요. 근데 이제 어느 분께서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셨어요. 아유, 어떤 남자들이 이 방송 들으면서 오쌤의 생각에 반의 반만 해도 그 집 평화로울 텐데, 그런 이야기를 제가 댓글로 본 적이 있는데, 여러분 사실은요, 저도 젊었을 때 많이 못했습니다. 좀 반성 많이 합니다. 근데 나이가 조금 드니까 이제 철 들어갖고 요즘은 그러고 있죠. 젊었을 때 저도 나는 내가 되게 잘난 놈인 줄 알았습니다. 쥐뿔! 쥐뿔! <laughs> 이제 반성 많이 하죠. 그리고 애들하고 시간을 많이 못 보낸 것에 대해서도 많이 아쉬워서 우리 애들 많이 컸지만 지금이라도 최대한 시간 많이 보내려고 노력 많이 하고요. 그렇습니다. 예.
예, 여러분, 과거는 잊어버리자고요. 예, 과거는 잊어버리자. 예, 영어로 let bygones be bygones. 예, 과거는 과거로 내버려 두자. 예, 과거를 묻지 마세요. 그런 말입니다. 자, 가족관계 너무 중요한데 과거의 가족관계는 더 이상 묻지 말자. 앞으로의 가족관계에 대해서 우리 조금 더 노력해보자. 앞으로의 가족관계는 뭐예요? 나와 내 형제 간의 가족관계, 그것도 안 되면 나와 와이프하고 또는 남편하고의 가족관계, 그것도 설령 안 되면 나와 자식과의 가족관계, 이거는 무조건 여러분의 책임, 내 책임입니다. 그거는 뭐 예외 없어. 그 마지막 그 가족관계까지 흐트러지는 일은 없도록 우리 정말 노력 많이 해야지 된다. 자, 이제 또 어디로 갈지 나도 모르겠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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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계세요.